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또 하루를 열어갈 때 저희를 하루 붙잡으시고 은혜 안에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마가복음 16장 1절로 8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도 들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에 문에서 돌을 굴려주려 하더니 벌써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에게 거기서 뵈리라 하라 하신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신 생명의 주님. 올해는 부활절이 3월 마지막 주예요. 좀 빨리 왔어요. 빨리 왔어요. 양력으로 올해가 윤달이잖아요. 2월 29일까지. 뭐 그런 계절적 요인 같습니다. 자, 오늘 보겠습니다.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자, 어저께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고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장사를 지냈다. 큰 헌신했다. 배우셨죠? 자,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안식일 토요일이 지났습니다. 이제 안식 후 첫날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 됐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이 세 여인, 예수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멀리서 지켜봤잖아요. 그리고 아리마대 부자 요셉의 장사 지낼 때 그 무덤의 위치를 파악했죠. 그들은 다 생각이 있었어요. 왜? 이제 안식일에는 사람이 움직이지 못하니까 안식일만 지나라, 새벽에 와라, 우리는 무덤에 가겠다 이거죠. 자, 대단한 예수님 많이 사랑한 여인들이요. 예수님 많이 사랑. 그 사랑은 이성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그들의 사랑은 신앙적 사랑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때 신앙적 사랑, 이걸 이제 아가페 사랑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믿음의 사랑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막달라 마리아와 살로메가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더라. 이들의 장례 풍습이 있어요. 사람이 죽으면 이 향유를 퍼야 돼. 왜? 그들의 부활 신앙이 있어서 살이 썩지 말아야 돼. 이거 바르면 안 썩어요. 그런데 부랴부랴 3시간 만에 장사를 지는 바람에 이거를 못 발랐거든. 물론 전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마리아가 그 시몬의 집에 있을 때 그 옥합을 깨뜨려 향유 한 병을 부었잖아요. 다 예수님 장사를 준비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건 시간이 좀 지났어요. 그래서 그 효능이 있을지는 모르겠어. 근데 여인들은 예수님 시체에다가 그 발라야 되는데 못 발랐어. 그래서 안식일이 끼어서 안절부절해. 그래도 어쨌든 자기들의 돈을 들여서 이 향품을 사왔어. 예수님이 그 태어났을 때 동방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리니라. 그 몰약, 그게 바로 그 방부제와 같은 거예요. 안식 후 첫날 일요일입니다. 매우 일찍이 새벽 한 3, 4시 됐을 것 같아요. 캄캄한 밤에. 해도 들 때, 그러니까 걸어가는데 뭐 가다 보면 해가 돋았겠죠. 아주 이른 아침, 그 무덤으로 갔어요. 서로 말합니다. 누가 무덤 문을 굴려줘, 무덤에 그 닫힌 돌을 굴려내라. 큰 돌로 막았고요. 이 사복음서를 다 읽어보면 이제 거기에 인봉을 했어요. 이를테면 우리 그 전기 계량기에 납땜하잖아요. 아무나 열어보지 못하도록. 그 조작할까봐 계량기 해놓듯이 이 무덤도 이렇게 해놓고 빌라도가 자기 도장을 딱 찍어 아무도 그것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눈을 들어 가까이 가본데 돌이 굴러졌어. 누가 어떻게 저 돌을 굴리지? 여성들이 약하니까, 남자 같으면 몰라도 여자들끼리 가니까 어떻게 굴릴까 걱정하며 갔는데 가보니까 굴려져 있어. 무덤에 이렇게 굽어보니까 흰 옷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았는데 천사예요. 천사. 그래서 이거 그 청년의 모습으로 보인 거죠. 콤콤한 반입. 그리고 무덤 안에 웬 사람이 있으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여성들이 3명이라 하더라도 무섭죠. 우리도 다 시체는 무섭고 죽은 사람은 무섭고 공동묘지는 무섭고 무덤은 무섭죠. 제가 어릴 적에 교회 다닐 때 그 공동묘지 있는 그 능선을 넘어서 동산을 넘어서 교회를 가는데 밤에 무서워가지고 막 울면서 다닌 적이 있어요. 예. 예. 그 무서워요. 근데 그 청년이 천사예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여기 계시지 않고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여기 봐라. 없다는 거야. 다른 복음서에 보면 머리 있던 곳과 발이 있던 곳에 천사들이 둘이 앉아 있어요. 둘이. 그래서 수호천사라고 말하죠. 우리도 하나님의 천사들이 늘 지켜주고 하늘나라 갈 때 천사가 우리를 데리고 가는 거라. 하늘나라 심부름꾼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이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 배우느니라 그랬잖아요. 오늘 우리의 하나님의 천사들도 하나님 앞에 배워요. 내가 죄 짓는 거 천사들이 다 지켜봐요. 은밀한 곳에서 짓는지도 다 지켜봐요. 내가 나쁜 말 하는 거, 누구하고 나쁜 죄 짓는 거 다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죄 짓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다 보고해요. 가서 제자들에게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간다. 그리로 와라. 거기서 보자 했다는 거야. <laughs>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전에 살아계실 때도 했어요. 내가 부활한다. 갈릴리에서 만나자. 그런데 천사들에게 당부했어. 이건 베드로가 예수님 세 번 부인하고 배신했잖아. 근데 그 베드로 다시 회심시켜서 주의를 하게 하려고 거기 부르던 장소로 다시 불러서 3년 전에 그의 소명을 재확인시켜준 하나의 사건이라고 봐요. 하나님은 어떤 계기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과의 내가 맺었던 그 언약, 어떤 약속, 어떤 계기를 통해서 그 약속을 다시 기억하게 하고 지키게 하시는 하나님인 걸. 인자와 사랑, 긍휼과 자비죠. 여자들이 몹시 놀랐어. 무덤에서 도망치듯이 나왔어. 이거 지금 오늘처럼 전기불이 있겠어요? 뭐 호롱불을 켜가지고 들어갔겠죠. 근데 시체는 없고 웬 청년이 하얀 옷을 입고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여러분 밤에 귀신 만나면 얼마나 무서운데. <laughs> 귀신 놀이도 무섭잖아요. 그래서 혼비백산 나와가지고 무서워서 벌벌벌벌벌벌 떨면서 아무 말도 못하는 이런 상태에 지금 이들이 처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습니다. 무덤 안에 흰옷 입은 청년들이 그 여인들에게 전한 소식은 제자들에게, 아니 예수님 살아났다. 나사렛 예수는 살아났다. 부활의 소식, 이 천사들이 전한 소식입니다. 예수님 탄생할 때도 천사들이 이 베들레헴에 나타났잖아요. 목자들이 가서 절해라, 경배해라. 그래서 가들 경배했잖아요. 오늘 살아나셨는데도 천사들이 나타나서 살아나셨다. 아, 맞아요. 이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늘의 천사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예, 사람이 아니라 천사가 전해준 음성이에요. 확실히 믿어야죠. 또 하나는 2000년 전에 일어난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확신하는 근거는 무엇이냐. 오늘 성경에 기록됐잖아. 하나님의 말씀은 정확무오한 말씀, 오류가 없는 말씀, 1.15도 변하지 않는 말씀. 오늘 그러고 우리는 말씀을 믿는 거라. 부활하셨다. 현장에서 생생하게 목격한 이 여인들의 목격담과 천사들의 일러준 메시지, 부활하셨다. 그거에 근거하여 믿어야 되는 거라.
한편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 제자들을 만나자. 그 무슨 뜻이에요? 아까 설명했지만 배신한 자들. 여기 한 명도 없잖아. 아니 이 새벽에 베드로나 야고보나 안드레나 요한이나 그 12명 중에 한 절반은 가야지. 가야지. 여기 무덤에. 근데 그들은 지금 어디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여인들이 갔어. 여인들이 갔어. 한 자리 꿰차겠다고 우의정 시켜주시오, 좌의정 시켜주시오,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앉겠습니다. 해주세요. 자기 어머니까지 동원해서 예수님께 청탁하던 그 자들이 예수님 죽자 다 도망갔어. 코빼기도 안 내밀어. 근데 여인들이 갔어. 여인들이 갔어. 주님이 새로운 사명을 주시기 위하여 이제 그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는 거라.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만나자 그래요. 어디서 만나자 그럴까요? 은혜교회에서. 은혜교회에서 만나자. 그리고 열심히 교회 섬겨라. 열심히 기도해라. 열심히 예배해라. 열심히 사명 감당해라. 주님 그렇게 말씀하신다고요. 우리 쓰시려고 부르셨, 우리 쓰시려고 구원했잖아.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이 여인들과 같은 그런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되겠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마음에 담고 신실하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